네, 상록수재단 창립 삼십 주년 기념 이천이십오 년 직원 휴 프로그램 쉼표 쉬어가다 휴가비 추첨의 진행을 맡은 상록수 노인종합복지센터 김영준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추첨에 앞서 김은남 이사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기대되죠? 어, 우리, 우리 법인 삼십 주년 기념해서, 어, 오늘 추첨이, 어, 개수가 많아졌습니다. 어, 기대 많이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이 삼십 주년을 우리 직원들과 함께 나누는 마음으로 기꺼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해는 삼십 주년을 맞이해서 예산이 두 배 증액되었습니다. 그래서 육백만 원 상당의 휴가비와 경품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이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오늘 같은 좋은 기회를 만들어 주신 우리 이사장님께 직원들을 대표해서 감사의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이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추첨 시작하기 전에 몸풀기 퀴즈 하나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두 명에게 다이소 오천 원 상품권이 걸려 있습니다. 문제를 잘 듣고 답을 채팅창에 빨리 올려주시면 됩니다. 기관명과 본인 이름으로 닉네임이 설정돼 있어야 되니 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 저희 운영팀에서 운영하고 있는 장비 기준으로 선착순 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퀴즈 나갑니다. 연, 월, 일까지 정확히 적어주셔야 됩니다. 우리 상록수 재단의 생일은 언제일까요? 우리 상록수 재단의 생일을 연, 월, 일까지 정확하게 적어주셔야 됩니다. 네, 지금 정답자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정답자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십사일입니다. 네, 정답, 당, 정답자 발표합니다. 실버타운 손동옥님, 그리고 상록수 노인종합복지센터 이창규님 축하드립니다. 자, 상품은 행사가 종료되고 시설로 전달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퀴즈는 중간중간 진행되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마지막에는 신세계 상품권, 스타벅스 상품권이 준비되어 있는 특별 경품 추첨이 있으니 끝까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추첨을 하겠습니다. 당첨자가 발표될 때마다 큰 박수와 환호를 보내주셔야 합니다. 연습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서 뽑습니다. 호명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끝까지 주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 김우남 이사장님께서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성서 제가 세 명, 그리고 성서노인복지관 한 명 이렇게 뽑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세 명.
세 명?
네.
많은데 뭐 숫자. 권소영 선생님, 박영자 선생님,
아, 저는 거기 없습니다.
너무 많나?
수진이 뭐 수진.
이금옥 선생님.
성서노인복지관 한 명.
이사님 접니다, 저. 이사님 접니다. 다시 넣으셔도 됩니다.
아, 살짝 보고.
네.
보고. 야, 이건 너무한가, 이거. 신중근.
네, 고맙습니다. 네, 성서제가 권소영님, 성서제가 박영자님, 성서제가 이금옥님, 성서노인종합복지관 신중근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추첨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추첨은 저희 재단의 삼십 주년을 맞아 방문해 주신 특별한 손님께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사회복지협의회 이상열 사무처장님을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특별히 모신 손님이니만큼 간단하게 인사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런 부탁은 못 받았는데, 예, 오늘 사실은 지금 저기 프로그램 오늘 개발하는 부분 때문에 예, 추첨 그 저기 심사하러 왔는데, 예, 그보다 이게 더 어렵네요. <laughs> 예, 아, 상록수재단 삼십 주년 정말 축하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런 자리를 마련한, 저는 뭐 별로 실익이 없습니다만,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어, 김우남 이사님 진심으로 예, 감사드립니다. 우리 직원들이 이런 일 때문에 또 직장 다닐 맛이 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요. 오늘 직원들 표정 보니까 충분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러면 실버타운 한 명, 그리고 성서제가 한 명 이렇게 추첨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영하 선생님, 김영화.
전옥이 선생님. 전옥이.
네, 네, 고맙습니다. 상록수 실버타운 김영아님, 그리고 성서제가의 전옥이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퀴즈 한번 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상품은 한샘베개와 레이디백입니다. 총 일곱 명 선정을 하겠습니다. 앞에 맞추신 두 분은 정답을 올려도 제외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한샘베개가 걸려있는 문제입니다. 선착수 다섯 명입니다. 우리 상록수 재단에서 운영 중인 산하기관은 몇 군데일까요? 숫자만 올려주셔도 됩니다. 분관 포함해서 우리 상록수 재단에서 운영 중, 운영 중인 산하기관은 몇 군데일까요? 숫자만 올려주셔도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문제 답이 올라오는 동안 문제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상록수 재단에서 운영 중인 산하기관은 총 몇 군데일까요? 분관을 포함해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숫자만 올려주셔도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정답자 이제 집계되고 있습니다. 네, 정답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아홉 군데입니다. 상록수 노인종합복지센터, 상록수 실버타운, 상록수 기어학교, 성서재가노인 돌봄센터, 상록수 푸드뱅크, 강북노인복지관, 성서노인복지관, 월, 월성은빛 노인복지관, 상록수 어린이집까지 총 아홉 군데입니다. 당첨자 발표합니다. 성서, 성서노인복지관의 남가영님, 성서노인복지관의 최정윤님, 상록수 실버타운의 이한성님, 상록수 실버타운의 허혜연님, 강북노인복지관의 김미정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법인 문제만 풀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넌센스 퀴즈 한번 가겠습니다. 레디백 두 명입니다. 두 명. 넌센스입니다. 중학생과 고등학생이 함께 타는 차는? 중학생과 고등학생이 함께 타는 차는? 말로 하면 안 되고 손가락으로 하셔야 됩니다. 말로 하면 안 되고 손가락으로 하셔야 인정이 됩니다. 말로 하신 분들 죄송합니다. 네. 자, 정답 발표 이미 했지만 하겠습니다. 정답은 중고차입니다. 당첨자 발표합니다. 성서노인복지관의 오채민님, 성서재가노인돌봄센터의 강춘희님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세 번째 추첨 진행하겠습니다. 이병규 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실버타운 두 명, 상록수 노인종합복지센터 한 명 이렇게 추첨을 하겠습니다.
실버타운?
네, 두, 두 명입니다.
여기?
네.
거기 내 있다.
아, 여기.
거기 내 있다.
아, 여기. 어, 실버타운 손 들어봐. 어우, 맞네. 누구 뽑아야 되노? 여국장님. 네. 누구 뽑아야 돼?
요양보호사
변명옥님.
변명옥님. 네, 한 명 더입니다.
신과장 뽑아줄게요. 네. 아우, 신명기 맞지 싶다, 이거. 요양보호사 최춘환님.
축하드립니다. 종합 한 명. 네, 네. 저는 없, 네,
없어? 이 실장 여기 있어요?
있습니다.
아, 있어. 잘된 게 없는데, 난. 네. 사회복지사 강혜정님.
네, 고맙습니다. 상록수 실버타운 변명옥님, 최춘환님, 그리고 상록수 노인종합복지센터 강혜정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번째 추첨은 조재경 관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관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실버타운 두 명, 그리고 성서재가 한 명입니다.
여기?
네, 두 명입니다.
몇 명?
요양보호사 박하숙 선생님. 아이고야, 축하드립니다. 황미영 선생님.
그건 잘 흔들어야 되겠다. 아니, 안 접혔고 아, 그냥 있어서 접혀져 있지만.
아, 늘 고생하신 우리 김은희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실버타운 박하숙님, 그리고 실버타운 황미영님, 그리고 성서재가 노인돌봄센터 김은희님 이렇게 당첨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또 한번 퀴즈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이소 일만 원 상품권 한 명, 한샘 베개 세 명입니다. 세 개, 세 명입니다. 먼저 다이소 일만 원 상품권 문제 내겠습니다. 우리 상록수 재단의 슬로건은 내 가족처럼 내 부모처럼 이었습니다. 삼십 주년부터 바뀌게 된 새로운 슬로건은 무엇일까요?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상록수재단 슬로건은 내 가족처럼 내 부모처럼이었습니다. 삼십 주년부터 바뀌게 된 새로운 슬로건은 무엇일까요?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 이음 with 상록수가 저희의 새로운 슬로건입니다. 정답자 발표하겠습니다. 월성 은빛 노인복지관의 이나겸님 축하드립니다. 한샘백에 걸려있는 문제 나가겠습니다. 이번에, 이번에는 넌센스 퀴즈입니다. 바람이 귀엽게 부는 지역은 어디일까요? 바람이 귀엽게 부는 지역은 어디일까요? 정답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바람이 귀엽게 부는 지역은 어디일까요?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경기도에 있는 분당입니다. 정답자 발표합니다. 성서노인복지관의 정유진님, 성서노인복지관의 이지연님, 강북노인복지관의 김세연님.
분당.
바람이 귀엽게 <laughs> 부는 지역은 분당입니다.
바람이 귀엽게 분다. 분당.
네, 넌센스 퀴즈입니다. 네. 자, 이제 막바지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당첨되지 못한 분들 희망을 가지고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추첨은 윤선태 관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성서재가 한 명, 기억학교 한 명, 성서노인복지관 한 명입니다. 한 명. 네.
기대하십시오. 한 명.
네, 한 명.
현수진. 제일 사랑하는 사람.
저기가 안 잡혀가지고 같이 막.
성서재가 노인 돌봄센터 김소라 생활지원사 선생님.
야,
보고 뽑았는 거 아니다. 나는, 나는 갑자기 놀랐어. 상록수 기억학교 최준원 사회복지사.
접니다, 저.
기대해라.
싫어할 수도 있는데. 다른 사람 보면.
성서노인종합복지관 이소영 사회복지사.
네, 관장님 감사합니다. 성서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성서재가 노인돌봄센터 김소라님, 상록수기억학교 최준원님, 성서노인종합복지관 이소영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섯 번째 추첨은 심유미 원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실버타운 한 명, 상록수 종합 한 명, 강북노인복지관 한 명입니다.
네, 상록수 실버타운 윤춘자 선생님. 권영주 요양보호사 선생님. 네, 강북. 몇 장이 없는데요. 강북노인복지관 김원하 조리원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상록수 노인종합복지센터의 권영주님, 그리고 상록실버타운의 윤춘자님, 그리고 강북노인복지관의 김원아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올해 특별히 법인 삼십 주년이기 때문에 기관장님들만 대상으로 특별 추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별 추첨하기 전에 마지막 퀴즈 풀고 가겠습니다. 다이소 일만 원 상품권 한샘 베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다이소 일만 원 상품권 한 명입니다. 우리 상록수재단은 직원들의 쉼을 위해서 제주도에 숙소 및 차량을 두어 제공하고 있죠. 제주도에 무슨 동에 위치하고 있을까요? 우리 상록수재단은 직원들의 쉼을 위해서 제주도에 숙소와 차량을 제공, 하, 제, 차량을 두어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에 무슨 동에 위치를 하고 있을까요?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은 아라일동입니다. 아라일동. 정답자 <laughs> 발표합니다. 은빛 월성 은빛 노인복지관의 박세현님 축하드립니다. 이번에는 한샘베개가 걸려있는 넌센스 퀴즈 가겠습니다. 선착순 두 명입니다. 넌센스 퀴즈. 가장 가난한 왕은? 가장 가난한 왕은? 가장 가난한 왕. 거지왕 아닙니다. 입으로 하지 마시고 손가락으로 좀 해주시면 굉장히 진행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장 가난한 왕은 뭘까요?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저임금입니다. 정답자 발표합니다. 성서노인 종합복지관 이소영님, 상록수 실버타운의 김승현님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제 휴가비 마지막 추첨입니다. 법인 기관장님들을 대상으로 한 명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은 삼십 주년을 기념해서 올해 서른 살이 된 우리 현수진 주임님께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현수진 주임님 손에 기관장님들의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네, 추첨 부탁드립니다.
기관장,
남아있는 직장 생활이.
어, 기관장님들의 운명보다 제 운명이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아,
성서노인 종합복지관 조재경 관장님.
네, 감사합니다. 이로써 어, 특별추천기관장 성서노인종합복지관의 조재경님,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로써 휴가비 추첨은 종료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휴가비에 선정되지 못한 분들을 대상으로 특별 경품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경품으로 제공되는 신세계 오만 원 상품권, 스타벅스 오만 원 상품권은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이해서 우리 기관장님들이 사비로 충당하셨습니다. 어, 직원들을 대표해서 우리 기관장님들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추첨은 직접 참조해 주신 기관장님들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윤선태 관장님 모시고 한 명 스타벅스 상품권 오만 원 뽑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사랑하는 사람 뽑아야 해.
아, 휴가를 갔어야 되는구나. 상록수 실버타운 이영숙 요양보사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상록수 실버타운 이영숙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음 우리 조재경 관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관장님.
경품은 스타벅스 오만 원 상품권입니다.
관장님은 여행 가고 난
아, 맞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우리 상록수 노인종합복지센터의 이미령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상록수 노인종합복지센터 이미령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이병규 소장님께서 한 명 뽑도록 하겠습니다. 경품은 스타벅스 오만 원 상품권입니다.
네, 안 될 것 같다. 아, 여기 있는 사람 한번 뽑아드릴게요.
네.
아까도 어.
네. 우리 정용환 팀장님.
한 번도 안 된다.
이거 우리나라 말이 아닌데. 왕시,
오,
왕시윈.
네, 감사합니다. 상록수 실버타운 왕슈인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에는 특별한 손님을 한 번 더 모셔볼까요? 네, 우리 사무처장님 한 번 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처장님께서 스타벅스 오만 원 상품권 한 명 네, 뽑아주시겠습니다.
성서재가 노인돌봄센터 박은용 사회복지사님. 어, 예, 고맙습니다.
네, 성서재가 노인돌봄센터 박은용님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신세계 상품권 오만 원 두 장은 우리 이사장님께서 뽑아주시겠습니다. 네, 두 장입니다. 뽑기 전에 퇴사하고 뽑도록 하겠습니다. 퇴사 먼저.
어.
옆에 마이크 있습니다.
이거 뺏으려니까 안 줄라네. <laughs> 어, 기대, 기대 부응했나요? 네. 아, 다행입니다. 조금, 어, 아쉬운 안 뽑힌 분들 아쉽지만 내년이 또 있으니까, 어, 기다려 보시고 즐, 뽑힌 분들은 즐거운 여행 잘 다녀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뽑겠습니다. 상록수 실버타운 임남숙 간호부장님. 요 둘이가 손을 두 손을 <laughs> 모으고 있다 지금. 뭐 어떡하기 짠 거 아니다. <laughs> 실버타운의 이수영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신세계 상품권 오만 원 두 분은 실버타운의 임남숙님 그리고 실버타운의 이수영님 이렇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로써 모든 추첨은 종료되었습니다. 휴가비 그리고 특별 경품 퀴즈 정답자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또 이렇게 좋은 기회를 제공해 주신 저희 이사님께도 처음 시작과 그대로 감사 인사를 다시 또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법인 창립 삼십 주년 기념 직원 휴가비 추첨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과 삶의 즐거움과 여유가 가득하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